한일 경제전쟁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그 하나의 배경에 보면 대일 무역 적자가 모두 이백사십일억 불인데 이 가운데 이백이십사억 불이 소재 등에 관한 겁니다. 여기 우리 업종별로 부품 장비 자체 조달률, 우리나라가 자체 조달할 수 있는 역량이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지금 제일 크게 한국 경제를 지탱하고 가고 있는 가장 큰 하나의 그, 어, 힘이 반도체입니다. 근데 반도체에 불행하게도, 어, 자체 조달률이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가장 낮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일본이 가장 핵심 부품이 되는, 되는 이 반도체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의 소재에 대해서 일본이 경제 제재를 가하기 시작한 것이죠. 이것을 가하게 되면 한국 경제는 결국 무너지고 말 것이다. 이런 아마 예상을 할 수 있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둘째로 디스플레이 사십오 퍼센트, 기계 육십일 퍼센트, 전기전자 육십삼 퍼센트, 자동차 육십육 퍼센트. 대개 전체가 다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한국 경제의 하나의 그 기틀을 만드는 가장 핵심인 부분입니다. 자동차 부분도 우리 자체에 조달되는 것이 육십육 퍼센트밖에 되지 않은 것이죠. 사실 이게 오래된 숙제였습니다. 벌써 이미 이런 이야기들은요, 한 이십 년, 삼십 년 전부터 끊임없이 일본의 이 소재와 이 원자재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지 않으면 한국 경제는 갈 수가 없다. 이런 얘기가 끊임없이 있었습니다.
그렇지.
사실 제 저 경제장관 했던 이헌재 장관도 저하고 고등학교 동창이기 때문에 제가 장관할 때 함께 앉아서 얘기를 해보면 그때 이 친구도 끊임없이 그런 얘기를 하면서 실제로 그것을 해결하지 못한 거죠. 다시 말하면 이건 일찍이 우리가, 어, 그야말로 알앤디 투자를 적극적으로 해서 이런 소재와 부품에 대한 개발을 해서 자급도를 높였어야 되는 건데, 금방 먹는 꽃감이 달다고 그냥 꽃감을 먹는 사이에 어느새 우리가 이런 면으로 상당히 뒤져 있는 상황에 와 있는 것이죠. 둘째 문제는 뭐냐? 일본이 결국 지금 한반도에 불어나고 있는 작년부터 일어나고 있는 통일시대와 평화시대라고 하는 문제에 대해서 이제 일본이 좌시할 수가 없다. 그런 것이 아닐까. 다시 말해서 남북관계가 좋아지고 북미 관계가 좋아지고 그 동북아의 평화가 안정적으로 온다고 하면 그야말로 일본이 계획하고 있는 모든 방면에서의 계획은 결국 순탄하게 갈 수가 없지 않겠느냐. 사이칠 판문점 선언, 육일이 싱가포르 선언, 구일구 평양선언. 이 구일구 평양선언이 대단히 중요한 선언입니다.
이것이 정말 남북 간에 구체적으로 군비를 축소해 나가기 시작한 첫째 합의거든요. 그래서 이 지피를 없애고 그 전방에 주둔하고 있는 한국군을 철수시키지 않습니까? 이런 것이 아주 대단히 중요한 군사적인 변화가 구일구 합의고, 이와 동시에 금년 어, 얼마 안 됐습니다만 유월 삼십일에 판문점에서 어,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만나서 그야말로 아주 드라마틱한 세계사에 없었던 그런 트위터로 만나자 연락하고 함께 만나는 장면을 만들고 우리 문재인 대통령도 함께하는 삼자가 군사분계선 위에서 함께 손을 맞잡았다고 하는 것은 이미 과거에 있었던 한반도의 정전협정은 이미 실질적 무효 단계에 들어간 것이 아니냐. 그리고 한반도에 있었던 육이오 전쟁에 대한 종전선언도 삼자가 군사분계선에서 손을 잡음으로 해서 실질적으로 이미 종전이 실현된 게 아니냐. 전 그렇게 상황을 판단해 놓고 보면 결국 이 삼자의 만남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이냐. 이런 상황 속에서 일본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거든요. 사실 일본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있었던 경제전쟁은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을 배경으로 삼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